벤자민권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벤자민테이션.
전화로 한번 벤자민테이션을 들어보자고.
네, 알겠습니다.
제가 소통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오.
여보세요?
누나 뭐예요?
네?
누나 뭐예요? 밥 먹었어요?
어, <laughs> 어디, 여보세요?
우리 정수기 누나 아니에요?
아, 네, 맞아요. 네.
누나 목소리 듣고 싶었어요.
<laughs>
너 버리면 하면 어떡해? 미안합니다. 이 죄송합니다.
이거는 대표님께 사진을 드려야 됩니다.
예.
네, 대표님, 우리 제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피앤스토리 그린 브이블룸 미스트인데요.
네.
시중에 너무 많은 미스트 제품들이 나와 있지만 제가 숲속의 피톤치드를 내 피부에 직접 담고 제가 쓰고 싶어서 만든 화장품입니다.
정말.
우선 피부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가 됐고, 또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주름 미백 기능성 보고도 완료되고, 피부 진정 효과에 도움이 되는 쿨링도 첨가가 되었습니다. 어떠한 피부 타입에도 자극이 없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지금 홍남이 형님 피부가 가을 낙엽이거든요.
오, 그러죠.
그런 분도 쓰면은 효과가 있을까요?
그럼요. 17종 아미노산, 7종 히아루론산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피부 노화 방지에도 도움이 되고 보습, 항균, 항염 이런 데 다 효과가 있습니다.
아, 우리 정수기 누나 말을 너무 잘하네요.
네. <laughs> 네.
잘했어. 진짜 최고야, 누나는. 더 홍보하고 싶은.
보습하고 영양을 다 골고루 전달해주기 때문에 항상 촉촉하고 그런 탱탱한 피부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미스트 하나로 올인원이죠. 그러니까. 네, 다. 네.
군요.
너무 궁금해요, 누나. 저도 써보고 누나한테 바로 전화할게요.
네, 네.
받아줘요.
네.
누나 감기 조심하고.
아는 누나예요?
아니에요.
에이.
그 미스터 하나씩 저희도 한번.
아, 한번 뿌려볼까요?
경험을 좀 해봅시다.
별빛이 내린다.
요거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해서 하면은 거의 버리는 게 반입니다.
그쵸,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최대한 가까이서 예, 떨어지는 거 다시 올렸어.
아니. 모공에도 하고 지금 같기도 하고.
어이.
제가 이 눈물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이거를 하려고 했는데 먼저 하셔가지고,
오. 오. 에이.
야, 이게 근데 눈에 들어가도 그렇게 막 아! <laughs> 죄송합니다, 누나.
그럼 저는 샤워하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오늘도 정수기 누나랑 아주 좋은 시간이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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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예.
저는 정순이 누나 걸로 할게요.
예.
자,
머리 진짜인가요?
같은 팀이니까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죄송했습니다.
안녕. 나이 나랑 동갑이라고. 말 놓게. 미스트 가져왔어.
1번,
너 일로 와서 미스트 한번 뿌려봐봐.
4번.
일로 와봐. 4번. 4번이 누구지?
좋지? 지금 다들 얼굴이 다 나왔어요.
오!
제품만 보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
갑니다.
나오지 말고 얘만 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제품이에요.
네.
피앤스토리에서 나온 그린 브이블룸 미스트를 준비했습니다.
요즘에 딱 필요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일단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 보고 계시죠?
네. 아니, 근데 분사가 그냥 일반 분사가 아니라 안개처럼 진짜 미세하게
수분을 완벽하게. 네. 맞습니다.
예.
퍼지네요.
자, 물방울의 그 크기 자체가요, 굉장히 크거든요.
예. 커요.
해보시면 보세요.
수염 지워지는 거 아니에요?
자, 물방울 자체가 굉장히 큼지막한 걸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 텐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이렇게 딱 보시면 물방울이요, 그냥 하늘 위에서 날아다녀요.
아, 곱다, 고와.
미스트 그냥 얼굴에만 뿌리는 게 아닙니다.
예.
건조한 부분 전부 다 <laughs> 뿌릴 수가 있죠.
어디든.
평소에 건조한 부분 어디가 있죠?
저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네, 네.
여자들한테 마음이 좀 건조하다, 오빠는.
아.
마음이 이게 만약에 분무기로 뿌린다면 벌써부터 가슴이 축축해지시는데 미스트로 뿌리는 순간 여러분들 그냥 이게 흡수되기 때문에 축축한 느낌이 아니라 촉촉한 느낌으로 바뀝니다.
네. 어우. 네.
네.
옷에 뿌려도 된다고 저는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향수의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
오, 네.
맞습니다.
뭔가 자연에서 온 듯 향을 연출하고 싶을 때.
것처럼 고기 <laughs>
여기가 좋은데? 가면 뭘 해야 되니까. 저기 가면 뭐 해야 돼요.
먹고 피톤치드 향으로 내 몸을 보호한다면 여러분들 미스트로 내 옷에도 뿌릴 수 있다는 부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평상시에 내가 좀 건조한 것 같아. 근데 화장을 했어. 어떡하지? 화장을 다시 할까? 그게 아닙니다. 그냥 위에다가 미스트를 뿌려만 주시면 촉촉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부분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진짜로 수분이 부족해가지고 피부가 고민이신 분들, 메이크업
줘야 돼요.
뿌려줘.
전에, 메이크업 후에 촉촉한 피부 완성하고 싶으신 분들, 진정이 필요한 민감한 피부뿐만이 아니라 영양을 주고 싶으신 분들 피부에, 그리고 피부 면역 향상이 필요하신 분들 편백수를 사용했습니다.
네. 네.
7종 히알루론산뿐만이 아니라 17종의 아미노산이 함께 들어가 있어요.
네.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특허를 받았습니다.
또 있어요.
피부 진정, 보호, 보습까지 전부 다 이 미스트 하나로 여러분들이 관리받을 수 있다는 부분, 피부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사용하시라는 말씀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스트롯이라도 할까요?
언제 어디서나 미스트로.
미스트롯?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laughs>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